가수 정동원에 대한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정동원 트로트 왕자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트로트 왕자 정동원 응원하기 위해 댓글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이용대 감독은 정동원의 급속도로 발전하는 실력에 충격을 받았다. 정동원, 대표팀 합류 가능. 이찬원이 자부심으로 가득 찼다. 황금막내 정동원. 시청률 급상승. 지난 육 일 방송된 티비엔 예능 라켓보이즈에서는 배드민턴 어벤져스와 함께 복식 경기를 하는 멤버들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이용대와 김민기, 하태권과 정동원이 경기를 진행했고 하태권은 이용대의 공을 받아치며 점수를 얻었다. 점수를 얻은 뒤 하태권은 라켓이 끊어졌다며 새 라켓을 꺼내들었고 이를 보던 이찬원은 시간 많이 끈다. 지금 아직 점수 팔 대 사다라고 말했다. 이어 경기가 이어졌지만 하태권의 실수로 이용대와 김민기 팀이 점수를 얻었고 정동원은 탄식하며 답답함을 드러냈다. 계속 경기가 진행되고 정동원은 김민기의 공을 크로스 드롭으로 연결했고 이용대가 받아쳤지만 빠른 푸시로 다시 공을 쳐내며 점수를 획득했다. 하태권과 정동원은 점수를 얻은 기념으로 세리머니를 했고 이를 본 이찬원은 정동원 지금 너무 잘했다며 감탄했다. 이어진 경기에서 김민기의 실수로 일 점을 더 획득했고 김민기는 아 왜 이래라며 당황했다. 이용대는 정동원의 활약 이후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고 하태권과 대결 중 결국 실수하며 점수를 뺏겼다. 한편 가수 정동원이 이천이십이 시즌 그리팅 트레일러를 공개했다. 칠 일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정동원 이천이십이 시즌 그리팅 도담도담 트레일러 영상이 게재됐다. 공개된 영상에서는 동원이의 하루라는 자막과 함께 오전 아홉 시부터 시작되는 정동원의 하루 일상이 담겼다. 정동원은 아침에 일어난 후 시리얼로 아침 식사를 한 뒤 정오에는 테라스에서 휴식을 취했다. 오후 두 시에는 과일을 먹으며 피크닉을 즐겼고 오후 네 시에는 직접 그림을 그리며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담겼다. 그림 그리기에 이어 정동원은 오후 여섯 시에 요리를 했고 오후 여덟 시에는 춤을 추며 하루를 마무리해 눈길을 끌었다. 정동원의 이천이십이 시즌 그리팅 도담도담은 아웃박스, 탁상 달력, 벽걸이 달력, 화보집, 다이어리, 손글씨와 포토카드 세트, 엽서 세트, 접지 달력 포스터, 손글씨 마스킹 테이프 등으로 구성돼 있다. 핀 배지, 포토 키링, 친필 폴라로이드 등이 랜덤 구성품으로 들어간다. 이번 정동원의 이천이십이 시즌 그리팅 도담도담은 지난달 이십오 일부터 예약 판매 중이며 팔 일 오후 여섯 시 마감된다. 이십삼 일부터 배송을 앞두고 있다. 한편 정동원은 지난달 십칠 일 첫 번째 정규 앨범 그리움, 아낌없이 주는 나무를 발매했다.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